어우, 이놈의 아토피 가려워 죽겠네.
넌 앞으로 3초 뒤에 아토피가 낫는다. 3, 2, 1.
뭐? 어떻게?
아토피 비염 천식은
고마워. 다들 그만해. 편강한의원이야. <laughs> 나 혼자 몰래 비염 치료한 병원이 편강한의원이라고.
아토피 비염 천식은
태어났을 때부터 기침이 멈추지 않는 공주를 위해 왕은 마을에 큰 공고를 붙인다.
공주의 천식을 낫게 해주는 자에게 큰 상을 내리리라.
제가 공주님의 천식을 낫게 해드리겠습니다. 이 약초를 드셔보시지요.
어머! 어머! 이게 뭐야, 이러다가 전 국민이 다 듣겠어. 이런 된장 방구야, 제발 조용히 좀 해. 그런데 이 기분은 뭐지? 갑자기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느낌이야. 방구야, 빨리빨리 더 빨리 마구마구 발사되라고!
아토피 비염 천식은
천식이 다 나았어요.
그럼 약속대로 너에게 큰 상을 내리겠노라.
큰 상은 바로 저.
헐, 방구야 더 빨리 마구마구 발사하라고. <laughs>
우와, 편강한의원에서 아토피 비염 천식 치료한 예원 선배다. 어디? 평강? 평강? 아, 저기, 아니, 왜요, 선배? 평이 아니야. 편이야. 편이라고. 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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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. 평강? 편이다.
아토피 비염 천식은
편, 편, 편. 아토피, 비염, 천식은?